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듀비입니다. 어, 오늘은 좀 말하는 영상이 될 것 같고 makeup 영상은 아니고요. 패션 하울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사실은 제가 뭐 패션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하게 옷 잘 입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옷 뭐 입지? 뭐 입어야 되지? 항상 그게 고민이 되고 계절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한번 패션하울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제가 얼른 가져온 이유가 벌써 막 이제 겨울이 오고 있잖아요. 가을이 벌써 다 가고 있는 거예요. 이번 달 말만 돼도 아 이젠 진짜 못 입겠다. 사놓은 것도 못 입겠다. 이래서 얼른 어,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같이 사고 같이 돈 쓰고 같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가장 먼저 제가 구매한 옷 중에 가장, 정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옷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블라우스예요. <gasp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 아, 저 멀리서 해도 잘 보인다. 색깔 보이시나요? 이게 진짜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 H&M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사십 사이즈고요. 이거를 제가 사실은 태국 여행을 하면서 태국 그 엄청 큰 매, 뭐, 그 화장, 막 뭐라 그러지 그거를? 하여튼 매장이 있어요. 패션 매장이 있는데 거기서 봤어요, 얘를. 근데 고민을 한 거예요. 왜냐면 거기서 또 태국 돈을 쓰니까 태국 돈으로 생각했을 때 되게 비싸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차피 h&m 한국에도 있으니까 고민을 좀 해보다가 어, 계속 생각이 나면 한국에서 구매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에 왔는데 계속 얘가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계속. 막, 아, 얘는 어떻게 해? 빨리 사야겠다. 근데 저희 동네에는 h&m이 없어요. 그래서 가려면은 또 한 삼, 사십 분 또 지하철 타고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고민을 해서 인터넷으로 구매하려고 했는데 인터넷에도 판매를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동일한 디자인으로 화이트랑 블랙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핑크 색깔은 없더라고요. 지금은 또 온라인상에 올라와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알아볼 당시엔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신도림 디큐브시티 h&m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 삼십팔, 사십, 사십이 다 입어봤는데 삼십팔은 뭔가 팔뚝이 좀 끼더라고요. 그리고 사십이는 이 팔품은 괜찮은데 여기가 너무 파이더라고요. 가슴 라인 쪽이. 그래서 저는 딱 사십이 이쁘게 딱 루즈하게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사십을 구매를 해왔고 그 얘는 청바지랑 매치해도 되게 이쁘고요. 이렇게 넣어서 어, 스커트랑 매치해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정말 가격도 삼만 오천 원. 이건 사셔야 돼요. 진짜. 음.
다음으로는 이거예요. 어, 택도 안 뗐어. 이거는 제가 Bershka에서 구매한 티셔츠인데요. 가격은 만 구천 원이었고요. 사이즈는 S 사이즈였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일단 이 강아지가 너무, 너무 귀엽고 이 강아지가 미어캣이야. 하여튼 너무 귀엽고 제가 이걸 무조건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결심을 한 거는 바로 이 보이시나요 이거? 이거? 이게 진짜 뭔가 비즈 같은 게 붙어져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좀 보이실까? 이게 비즈 같은 게 붙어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얘도 바로 이제 추워지지만 반팔이지만 안에 코트 안에 이너로 입어도 될 것 같고 여름에는 그냥 이런 데다가 블랙 슬랙스라든지 블랙 스커트랑 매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져왔습니다. 가격 말씀드렸나요? 가격 만 구천 원이었어요. 음, 정말 저렴하지 않아요? Bershka가 진짜 가격 대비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음, 얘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다음으로는 좀 특이한 <laughs> 원피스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특이하다기보다는 저는 이런 색상의 원피스를 처음 봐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저 택이 나와있어. <laughs> 이거예요. 이게 원피스예요. 이렇게 키다란 원피스고 밑에, 밑에 라인이 약간 주름져 있고 펀칭 라인이라고 하나 이거를? 끝에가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색깔이 너무 이쁘고 일단 소재가 진짜 너무 보들보들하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입었을 때 딱 뭔가 얼굴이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얘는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 라고 해서 그 가격 때문에 제가 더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원가가 삼만, 삼만 구천 원이었는데요. 할인을 해서 제가 만 구천구백 원에 가지고 왔어요. 진짜 이 가격대에 이런 퀄리티. 이건 저희 엄마랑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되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입으니까 더 이뻐요. 그래서 이것도 뭐 검정 코트라든지 그런 좀 튀니까 색상이 코트라든지 그런 걸로 좀 톤 다운을 시켜서 같이 매치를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브랜드가 벨리? 벨리라는 브랜드였고요. 어, 뭐 사이즈는 딱히 안 나와 있네요. 그냥 니트 드레스라고만 나와 있고 사이즈는 딱히 나와 있지 않, 않습니다. 하나 남아있던 거 구매를 해왔어요. 저는 엔씨백화점에서 어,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냥 매장에서 보고 입어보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유니클로에서 구매를 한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정말 기본템인 이런, 아 진짜 자꾸 택이 나와. 블랙 목, 목 플라까지는 아니고 어, 밑으로 오는 이런 그냥 니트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주름이 져 있는 스타일이고요. 보이시나? 조명 때문에 안 보이나? 이렇게 약간 주름이 가 있는 스타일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재가 진짜 부들부들해요. 안에 이제 겨울이나 되면은 코트 안에 입거나 이럴 때는 좀 보들보들한 소재를 입어야 되잖아요. 간지럽고 불편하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이너, 이너로 입을 거는 좀 부드러운 소재를 많이 찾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부드럽고 사실 입어보고 사진 않았는데 S 사이즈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그냥 기본템으로 잘 입을 것 같아서 그냥 입어보지도 않고 그냥 샀어요. 얘는 가격이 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그리고 뭐 폴리에스터 육십오 퍼센트, 레이온 삼십오 퍼센트, 뭐 그렇게 따뜻하진 않겠네요. 근데 이너로 그냥 스커트랑 매치해도 될 것 같고 그냥 청바지랑도 기본으로 매치해도 정말 이쁠 그런 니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또 유니클로 하면 요거죠. 이, 이거 뭐라 그래 이거? 후리스, 후리스, 풀짚 재킷 우먼 이고요. 이것도 저는 입어보, 얘는 입어보고 샀어요. 이거는 엑스라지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M을 입었더니 막 팔뚝이면 이런 데 잔뜩 끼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가을, 겨울 되면은 좀 히트텍도 입고 좀 따뜻하게 입잖아요. 근데 그거에 입기에는 너무 끼, 끼고 막 돼지 같고 이래가지고 그냥 네, 엑스라지, 엑스라지로 <laughs> 구매를 했어요. 색깔이 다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딱 이 색깔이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이런 소라 색상을 되게 좋아해서 약간 되게 신기한 색이에요. 그러니까 화이트, 약간 화이트 gray? 연한 그레이면서 약간 소라색 느낌도 나면서 되게 이뻐서 제가 이건 운동할 때라든지 그냥 가볍게 동네 나갈 때 입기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되게 저렴했어요. 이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구매할 당시에 진짜 엑스라지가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 제가 처음에 보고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한 바퀴 이제 싹 쇼핑몰 돌고 다시 왔는데 그때 분명 다섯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음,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좀 좋아할 색이 아닌가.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예뻐. 네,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색상을. 제가 가진 색상이 이게 색상명을 말씀드려야 되는구나.
gray였어요. Gray. 음. 폴리에스터 뭐 백 퍼센트라고 하네요. 네, 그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또 소라색을 샀어요. 이걸 제가 입-, 입을지 안 입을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치만 또 요즘에 이런 짜임 니트가 되게 유행하더라고요. 맞나요? 유행하나요? 저 잘 모르겠는데 많이 이렇게 옷 쇼핑몰 같은 데 가도 되게 많이 이런 디자인의 옷들이 있더라고요. 뭐 면 소재도 있고 뭐 약간 린넨 소재의 제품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여기가 제가 지금 묶어놨는데 이 밑, 아, 풀어놨네. 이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끈을 풀면 이렇게 풀면 이렇게 펴져요. 근데 저는 훨씬 짜임이 훨씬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쫙 당겨서 그냥 짜임으로 입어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laughs> 입었을 때 되게 소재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거 제가 십일 번가에서 구매를 했는데 막 쿠폰 쓰고 이러니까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정말 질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음, 어디다 코디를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 입어봤을 때 화이트 팬츠를 입고 있었거든요. 그때 거기에 매치했어도 되게 약간 포인트 되고 이뻤고 여기에 실버 목걸이라든지 실버 귀걸이로 좀 심플한 걸 하면 조금 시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잘 산 것 같아요. 벌써 막 거의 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것도 니트예요. 근데 이것도 이너로 입는 건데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는데 하, 제가 이게 좀 구매, 이 개월 구매한 지 꽤 됐거든요. 그래서 얘가 얼마, 어디서 구매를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가격은 좀 기억이 나요. 만 원 안 되게 하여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기본이잖아요. 안에 딱 코트라든지 뭐, 뭐 입고 이너로 입기 너무 좋아서. 그리고 이게 입었을 때 넥라인이 되게 이뻐요. 넥라인이 딱 여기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음. 뭔가 리본스럽기도 하고 뭔가 그런 느낌입니다. 얘는 근데 되게 매장, 그러니까 쇼핑몰 같은 데라도 돌아다니면 되게 많이 보이는 제품이라서 네, 근데 얘도 소재가 진짜 부드러워요. 네, 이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벌써 마지막인데요. 어, 이것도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사실 제가 아까 그 노란 색깔 원피스를 구매한 곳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약간 반짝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 길이가 좀, 좀 저는 팔이 긴 편이라서 조금 짧긴 한데 너무 이뻐요. 진짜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런 반짝이 하나하나가 다 너무 이뻐요. 근데 반짝이가 잘 떨어지긴 하는데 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입어봤을 때 어, 뭔가 좀 체격 있어 보이는 그런 니트가 있고 조금 루즈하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딱 맞는 니트가 있는데 얘가 딱 그런 니트였고 가격이 일단 제일 끌렸어요. 가격이 얘도 이만 구천구백 원이었거든요. 정말 저렴하죠. 그래서 벨리라는 브랜드, 같은 브랜드가 노란색 원피스랑 같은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음, 얘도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했어요. 얘는 아마 지금 막 들어온 제품일 거예요. 그분께서 잘 나간다고 막 그러셨거든요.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신다 이런 식으로. 색상이 너무 이뻐서, 특이하고 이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이걸 제가 입-, 입을 당시에 제가 청스키니를 입고 있었거든요. 약간 좀 밝은 색상의 청스키니를 입고 있었는데 너무 이뻤어요. 진짜로. 포인트로 딱 하나 주기 너무 이쁜 그런 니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배송을 시킨 옷들도 있는데 그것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어, 패션 하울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뭐 많진 않고 뭐 거창한 것도 아니지만 뭐 가격 대비 괜찮은 패션 하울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재밌는 뭐 makeup 영상이라든지 뭐 또 패션 하울 이런 거로 또 찾아뵙도록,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 안녕. 안녕.